말꿈 시리즈 두 번째 편, 오늘은 21번부터 40번까지의 꿈 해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말은 우리의 내면 상태를 잘 드러내는 동물인데요. 그럼 21번부터 40번까지의 해석을 알아볼까요? 말이 내 앞에서 뛰는 꿈. 자신이 가고 있는 방향이 옳다는 신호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면 큰 성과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말이 나는 따라다니는 꿈. 주변 사람들이 나를 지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도와줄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말이 대치하는 두 마리와 싸우는 꿈. 갈등과 충돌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잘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이 내가 타고 있지 않은데 달리는 꿈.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진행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을 타고 길을 걷는 꿈. 현재 가고 있는 길이 안정적이고 순조롭다는 의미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세요. 말이 아무런 이유 없이 우는 꿈. 감정적으로 불안하거나 스트레스가 쌓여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감정을 해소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주변에서 불안한 기운이 감돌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자신의 태도를 조정하거나 상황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이 갑자기 나를 물려고 하는 꿈. 누군가 나에게 위험을 주고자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사람이나 상황이 있다는 경고입니다. 말이 나를 태우지 않으려는 꿈. 중요한 기회를 놓치거나 불안감이 커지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말이 내게 돌진하는 꿈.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준비된 마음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이 거칠게 발굽을 구르는 꿈. 강한 감정이 폭발할 위험이 있다는 뜻입니다. 감들을 피하고 차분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말이 나를 보호하려고 하는 꿈. 주변 사람들이 나를 보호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의 지원을 받을 것입니다. 말이 소리를 내며 뛰어가는 꿈. 새로운 기회나 도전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말이 풀을 먹으면서 행복해하는 꿈. 자신의 현재 상태에 만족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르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말이 나를 향해 달려오는 꿈. 일이 급박하게 진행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이 공중에서 나는 꿈. 일이 예상과 다르게 진행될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현실적이지 않은 상황에 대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말이 쓰러지는 꿈. 일이 진행이 순탄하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를 극복할 지혜가 필요합니다. 말이 빠르게 지나가는 꿈. 급히 지나가는 기회나 상황을 의미입니다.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말이 잃어버린 발굽을 찾는 꿈. 무엇과 중요한 것을 잃어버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을 잃었는지 되돌아보며 점검이 필요합니다. 말이 나를 사랑하는 듯한 꿈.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관계가 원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오늘은 말꿈 시리즈 두 번째 편 21번부터 40번까지의 꿈 해석을 살펴보았습니다. 말꿈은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이나 감정을 잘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꿈 해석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말꿈 시리즈는 계속 이어집니다.